국내 품종으로 개발한 임금님표 이천쌀 해들이 상품 출시를 앞두고 수확에 나섰습니다. 이번 한가위에는 수량은 적지만 국내 품종의 쌀맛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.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.
가을 햇살에 잘 익은 햅쌀이라는 의미를 가진 해들 수확이 한창입니다. 해들은 3년 전인 2016년 이천시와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, 농협 이천시 지부가 공동 개발한 쌀 국내 품종입니다. 해들은 수년간 밥맛 평가 등 엄격한 심사 과정을 거쳐 최고의 맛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. 쌀 맛도 좋지만 농민들에게도 인기가 좋습니다. 다른 벼에 비해 10에서 15cm가 짧아 도복이 될 우려가 적고 도열병과 흰잎 마른병 등에도 강한 벼이기 때문입니다.
작년까지는 일본 품종을 심어서 키가 커가지고 잘 쓰러졌는데 올해 이 해들미는 키가 작아서 쓰러지지도 않고 병충해도 강하고 수확량도 많아서 농민으로서 대만족입니다.
올해는 이천 남부농협 쌀조합 공동사업법인이 신둔 마장 호범농협과 계약 재배한 131헥타르에서 550톤의 쌀이 생산됐습니다. 하우스 재배 수확 후 노지 수확은 이날이 처음으로 곧바로 농협 하나로클럽 양재점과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 출시됩니다. 이천시는 쌀 품종에서도 독립을 하게 됐다며 수확과 출시 소감을 밝혔습니다.
이천쌀의 벼 품종을 일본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이제 마침내 우리 국산 벼 품종을 이천쌀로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이루어졌고, 앞으로 내후년 중만생종의 경우에는 2022년도에 이천 전역에서.
올해 해들은 이천시 쌀 전체 2%인 131헥타르를 재배하는 데 그쳤지만 많은 국민이 국내 품종을 맛볼 수 있도록 2022년까지 7,500헥타르로 면적을 확대할 계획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.